필리핀에 세부를 가는데 가서 고래도 만날 거고 커플 마사지도 받을 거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을 건데 어쨌든 앞으로 한 4일 정도는 필리핀 여행 브이로그가 올라갈 예정입니다.
나도.
그렇다.
안돼 안돼, 너 둘이만 못 보내. 나도 따라갈 거다.
갑자기?
나도 따라갑니다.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둘이서 갈 거야.
아니, 둘이 갔다가 3명 돼서 오잖아. 뭐 찍어?
자, 이제 저희는 세부에 도착을 했고 앞으로 당분간 한 3일 동안은 세부 여행 브이로그가 올라올 예정입니다. 진짜 이제 한번 신고 세상에서 가장 빠른 치타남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치타남 가자!
달리는 거 보여주면서 전체에서 아빠가 자꾸 땡기는 거 보여주면서.
프로모드 시속 20km 치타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치타 가자! 프로모드 남자답게 시속 20km 치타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치타 가자! 어쨌든 이렇게 아이고 어쨌든 오늘 이렇게 액톤 로켓 스케이트 한번 보여주시죠. 네. 망고 10,000원치 한번 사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들어주시죠.
뭐?
11kg.
What beautiful video?
How much is it?
300 pesos.
오케이, thank you. 망고를 300페소치 달라 했는데 두 봉지 가득 주셨어요. 지금 11kg이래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썸네일을 만드는 중입니다, 여러분들. <laughs>
공대생이 만드는 방법. 이게 뭐야? 야, 망고 굴러간다.
아, 여러분들 진짜 이만큼 많은 망고에 지금 제가 깔려 죽을 것 같습니다. 이게 10,000원어치라는 게 믿어지십니까? 적절하게 시큼하고 진짜 달달하다. 우와, 지금 도착을 했는데 지상 낙원이다.
It's a bitterness I long For.
자, 지금 방수캡을 다시 끼우고 이 계곡의 장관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공대생 유튜브 200만! 가자! 진짜 미쳤다. 저게 뭐야?
Run away, run away, and time will find a place that
이렇게 저희는 필리핀 여행을 마치고 부산으로 돌아와서 김치찌개를 먹으러 갈 겁니다. 김치찌개 먹으러 가자. 배고프다.
안녕하십니까. 공대생이 드디어 150만이 되었어요.
축하 축하.
축하 축하. 근데 150만이 된다고 이제 이벤트 한다고 아이폰을 5대나 사달래요.
응.
서울에서 사면 될 건데 자기가 너무 바쁘다고 우리 보고 부산에서 좀 사달래요. 그래서 지금 부산에 매장에 아이폰 사러 갑니다.
어.
여기가 덕천 지하상가입니다.
와.
휴대폰 대리점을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와, 근데 나 진짜 지하상가 엄청 오랜만이다. 한 10년 만에 오는 것 같다.
전 느낌이
<laughs> 물시 물시.
찍고 있나?
찾았습니까?
예, 이제 찾았습니다. 사러 가겠습니다.
어, 갑시다.
갑시다. 우리 아이폰 X 일단 사러 왔어요. 예쁘죠? 껍질이 되게 예쁘다. <laughs> 이거 내일 아침에 택배로 서울에 보낼 겁니다.
그러게.
당첨되신 분 누군지 모르지만 미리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I.